뭐야? 아, 폭 던졌어. 어, 야, 너한테 뛰었다.
야, 나한테 던졌어.
나 글로 가면 안 돼. 예, 저, 이 집에 있을 수도 있다. 어디야?
뒤에서 쏜다.
뭐야, 어디야?
나무.
난 안 보였는데?
이거 뛰는 거 안 보여?
아, 확인.
헛,
개새끼 저거. 저
헛, 뛰바.
애들이 아주 쫄아 있어, 지금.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아주 멍청하게 글로 나와버렸어?
뭐, 개새야.
그렇지만 나는 어, 씨발, 좆됐다. 노도트. 야, 붙는다, 친구. 뭐야? 그림자 보여. 온다. 오호호호호호호호. 좀만.
반했어? 아이고, 눈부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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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직 괜찮아. 오면, 아, 이발.
오!
<laughs> 이것이 팀플이지.
<laughs>
야, 씨발, 노도트로 그냥 씨발 긁으면서 나갔다. 저기 나오니까. 어, 야, 저기, 막루 위.
여기 기절. 걔 살리러 갔어.
오케이.
살리는 것까지 잡을 수 있겠다. 뭐야? 자가제세동기 얘네 있나 보다. 형 빨리 푸시.
폭 던졌어.
푸시. Good.
어이, 이것이
외부 바깥 발소리.
나이스. 배랑 배밖에 못 봤어. 이거 우리 옆에 애지.
예.
내가 잡아줄게. 둘 다 잡았어?
어. 어.
어. 이 새끼 개피였을 거야.
Good.
어, 안 박네?
나한테 오는데?
그냥 쏴도 돼.
열스.
이 새끼, 씨발, 이 집을 선택 안 하고 그 집을 선택.
왜 불타고 있냐?
형, 여기 한 명 기절이거든?
어디?
1번.
응.
붙이자.
붙이자고? 아, 보인다. 여기. 오른쪽. 기절, 바사, 걔 바사. 전신주. 위에 쓸었어?
능선 한 명 죽었거든?
어. 그러면 저쪽 가려지고, 애답 있다.
응.
한 명. 머리통 날라갔다. 한 대 붙네.
응.
쟤한테로. 어, 아, 씨발, 또 맞았어. 좆됐다. 나 버려. 너 뒤에 있다, 향기야.
응.
아, 야, 이거 위험하다. 이거 폭각 나오는데? 아, 좆됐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잠깐만, 얘네 두 명이랑. 아, 요 바위, 요 바위. 2번 핑 찍은 바위.
음. 핑 찍은 바위 2번 기절.
나이스. 집 나와야 돼, 이러.
궁뎅이 하나 맞춰놓고 반피일 거니까 쟤네 빠르게 붙일.
수류탄 던진대.
헛소리.
나오면 차 못 자.
저쪽. 에?
야야야야야.
뭐야, 뭐야?
네가 내 앞으로 왔잖아.
하나 기절.
쏘고 있는데. 가자. 이제 저쪽은 없어.
4번 대가리 날라갔어.
내 대가리 날라가.
여기 정리했어.
4번 아직 있어.
1평에 있다. 1평에. 가운데 1평.
알겠어.
재량권 잡. 어? 나이스!
뭐요? 방금 뭐가 이상했는데?
맞고 눕지 말고.
연막 펴진 데 뭐 있거든?
그 뒤에. 나 킬 하나라도 하고 싶소.
아, 핑 뭐야?
아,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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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아, 핑.
타타타타타.
이것이 바로 개돌이요.
이것이 바로 첫판 치킨. 1킬
처치,
뭔데, 이거.
치킨.
처치. 야야야야야야. 야야야. 향기 옆에 내렸어.
에미 사고 쳐가지고 존나 재미없어. 나이스.
오, 맞죠?
나이스 향기.
야야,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더 들어갔어.
아, 확kill 못 찍어?
빼고, 빼고.
찍었어.
여기, 여기. 거기 둘 있는데? 아, 뒤에 있던 거 같아.
잠깐만, 향기야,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빼고 안 나와.
두 명인 거 같아. 조심.
아, 식당 안 나와.
바사, 바사, 바사.
나이스.
다 잡았어?
음.
어, 끝이야.
나이스.
아,
여기 데킹 남아.
나 먹을래.
화염병 불 붙은 거 봤지? 1기절. 일단 먹었고 하고.
어디랑 교전이야? 핑조.
핑.
정확히. 아니면 내 쪽 다 와도 되고. 시간 끌면은 안 좋다.
안에 하나 기절.
와라, 이제 와라, 이제 와라. 와라, 카프레이! 얘네 폭 없어. 다 써서.
있잖아.
어,
다시 차고지 하나. 형 몇인지 몰라.
왔구나, 살려라.
잡았다.
공자야.
아이씨.
라스트 개피. 라스트 개피 이거 걔들 좀.
제발.
뭐야, 물이 왜 누워?
형, 거기 놓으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위에 애가 쏴줄 거야.
아, 그래?
위에 얘들 담벼락까지 붙였어.
얘가 형 쏴줄 것 같아.
하나 기절.
빼로 하나 더.
아, 씨발.
그거 아니었어.
아니, 근데 이렇게 해도 쟤한테 맞고, 이렇게 있어도 얘.
형 총 들어.
형, 나 투척 다 깔게. 연막도 다 깔 거야.
어,
영망 깔 필요 있어?
어, 저기 있다.
담벼락에 있다.
코너 있다, 코너.
형 왼쪽으로 좀 자서 짜. 한 발.
파란데.
어깨 한 대.
거기, 거기. 어, 거기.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잘하셨습니다.
아.
어, 마지막에 살리는 판단이 좋았어.
오, 그거, 난,
여기, 지금. 연막 아, 하나 더 있다.
아니, 우리 쪽 라인에 건넌 애가 있다니까? 얘를 봐야지.
나이스 레이.
노란색 흰뚝. 기절.
아, 봤어.
내가 옆으로 돌게.
아니야, 아니야. 여기 내 앞에 나.
아, 여긴데.
어.
3, 4, 5. 넌 죽었다. 퐁, 나이스.
우와, 폭 대박.
샷.
여기 보였잖아.
대박 폭.
아,
오른쪽 같이 감자. 아니면 여기서 봐, 여기서.
연막이 하나 있다.
아, 빼고 갈게.
아니, 안 와도 돼. 잡았어. 담벼락 끄트머리에 있어?
어, 봤어. 지붕 죽었다, 지붕.
연막 나이스.
그래.
어, 보인다.
근데 저 연막 왜 저렇게 까졌냐?
1평 모르겠다, 이제.
안돼, 1평인데.
나이스!
나이스, 뭔데? 응? 더럽게 생겨가지고 말이야. 왜 이렇게 잘해?
아, 오킬!
어?
이지.
차 기절, 픽트. 다시야 붙이고 있고. 쟤네 끝내자.
응, 거기 쏘는 중. 야, 저 폭 하나. 아, 스카이구나. 아, 씨발, 어디서 쏴. 아까 딴 각에서 맞았어. 나이스!
와우, 미쳤다.
딴 데서 쏜다. 내 생각에는 이쪽 같아.
아.
돌이랑 연막.
까비. 잘했다.
써줘야겠는데?
불기절, 불기절.
새끼절? 아군 푸시? 2번 바로.
아니, 씨발, 50초 왜 내가 다 잡았는데.
쟤네 뒷각 신경 쓰겠다. 나한테 어그로 많이 쏠려있거든? Good.
나이트.
전투력 뭐야?
이거 뭔데?
나이트.
이 새끼가.
더 있는 거 아니에요?
더 있어. 기절키리.
하나.
스카잉 시체에 하나 더 있어.
여기서는 안 보이는데.
펄쩍펄쩍 했다, 방금.
있어, 있어.
잡았네.
나이트.
씨.